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행복한 도시 화성시 봉담에 위치하고 있는 행복한 복구입니다. 아, 오늘의 영상은 어, 원래 저는 항상 긍정적인 영상만 올렸는데 아, 이번에는 조금 아, 좀 이거는 아니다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영상으로 제작해 봤습니다. 아, 교회에 다니는 직분자들 중에서 정치인으로 정치인이 되시는 분들이 많은 건 사실이에요. 그거는 좋은 거고요. 왜냐면 하나님의, 하나님의 나라를 확정하고 이런 거는 좋은 건데, 근데 이제 그 본인의 정치 활동을 할 때 교회에서 얻은 개인 핸드폰 번호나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뭐 홍보 문자를 보낸다거나 뭐 그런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교회에서 뭐 주차 뭐 봉사를 이런 거를 할 때 어, 원래 주차 그 봉사하는 단체복이 있는데 그것을 착용하는 것이 아니고 뭐 본인의 뭐 출마하는 정치 관련 점퍼를 입고, 그러니까 정치 점퍼를 입고 봉사를 하는 거죠. 근데 그거는 이제 뭐 보는 사람마다 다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뭐 그냥 단순히 뭐 최선을 다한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저는 솔직히 현재 현대 교회들이 어 그러니까 성도가 아닌 분들한테 욕을 먹는 이유 중에 하나가 다름 아닌 어떤 교회의 그런 이기적인 모습들, 예를 들어서 뭐 교회가 뭐 자기의 자녀에게 교회를 뭐 물려, 음, 유산으로 준다거나, 아니면은 뭐 본인의 어떤 욕망을 위해서 교회를 이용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주된, 어떻게 보면 교회가 점점 어, 일반인들로부터 좀 멀어지는, 좀 비판을 받고 있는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는데요. 그 중에서도 솔직히 저는 <clears throat> 분명히 뭐 하여튼 이거는 좀 이따 설명드리겠는데, 교회 직분자들 중에서 본인의 정치 활동을 할 때, 음, 그렇게 대놓고, 어, 교회를 통해서 알게 된 연락처를 가지고 뭐 홍보 문자를 보낸다거나 이런 것들은 오히려 하는 것이 마이너스 같아요. 안 해도 교회에서 다 이렇게 입소문으로, 아, 어떤 분이 뭐 정치에 출마한다더라 다 서로 간에 어, 알려지게 돼, 돼 있거든요. 저희 교회 같은 경우에도 가정교회가 있기 때문에 뭐 소식들을 다 이렇게 뭐, 뭐 건너 건너 전달 받, 받기 때문에 그렇게 대놓고 홍보를 안 해도 대부분 다 알, 알고 있어요. 그러면은 뭐 그렇게 교회를 어떻게 보면은 좀 이용하는 모습이 아닌 이렇게 자연스러운 모습이 오히려 더 이득이 되면 되지, 그렇게 대놓고 하는 게 결코 도움이 되지 않아요. 결코. 뭐 저 같은 경우에도 원래 음 예전에도 그런 뭐 몇 번의 활동들이 계셔가지고 좀 부정적이었는데, 그때는 저희 교구가 아니어가지고 저한테 연락은 안 왔었어요. 다른 분들한테 연락이 가, 가거나 그래가지고 이제 건너들었던 얘기였는데, 이번에는 아예 대놓고 뭐 문자로 이렇게 홍보를 하셔가지고, 예, 오늘 직접 제가 이제 문자도 드리고 전화도 드려가지고 그런 거는 좀 아닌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 이런 부분들이 어, 뭐 저희같이 이렇게 교회에 어떤 뭐 이익이, 이익 목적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예수님만을 보고 가는, 다니는 그런 사람들에게 큰 어떤, 어, 시련을 줘요, 시련. 예, 왜냐면은 아, 자꾸 안 좋은 생각이 들게 하는 것 자체가 시련을 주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좀 그런 거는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원래 이 그 교회 정치에 대해서 그래서 이번에 좀 알아보게 됐는데요. 교회 정치는 말 그대로 이제 교회를 다스리는 뭐 그런 관련된 것들을 뭐 뒤에 정치를 붙여서 얘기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뭐 감독 정치, 뭐 장로 정치, 회중 정치, 교황 정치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그 중에서 이제 뭐 장로 정치 그 부분이 현재도 적용되고 있죠. 그래서 장로교 같은 경우에는 지교회 교인들이 장로를 선택하여 당회를 조직하고 당회로 하여금 치위권을 행사하게 하는 정치로 장로교회에서 행해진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감리교 교회 같은 경우에는 감독 정치라고 하네요. 그리고 침례교회 같은 경우에는 회중정치라고 하고요. 뭐 카톨릭 같은 경우에는 교황정치죠. 근데 저희는 장로교라서 장로정치가 해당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교회를 운영하는 방식에 대한 거를 교회 정치라는 용어를 사용하더라고요. 좀 의외였어요. 아, 그리고 이제 요거는 실제 이제 기사예요. 그래서 이제 원래 목회자분들이 그 어떤 정치에 참여하는 부분에 대한 그런 거였는데, 한번 이 부분도 보면 대부분 사람들이 상당히 부정적이에요. 보면 교회가 당연히 목회자로서 어떤 정치적 발언이나 정치에 관여하는 것은 다 보면은 거의 다 부정적으로 보잖아요. 여기 보면 이번 조, 설문조사 결과 응답자는 설교 등 공식 자리에서 목회자의 정치적 발언 및 참여 허용에 대해 허용할 수 없다고 응답했다. 칠십삼 점 육 퍼센트가 교회 다신 다니시는 그런 칠십삼 점 육 퍼센트 정도의 분들이, 어, 교회 뭐 목사님이나 뭐 장로님이나 이런 분들이 그 정치적인 발언이나 참여에 대해서 허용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고 보면 정치적 집회나 활동에 참여하는 것 또한 육십이 점 팔 퍼센트가 부정적으로 보고 응답자의 육십이 점 이 퍼센트는 교인과의 자리 및 모임에서도 정치적인 발언, 발언은 허용할 수 없다고 답했다 라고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러고 보면 이거는 뭐 대선이니까 넘어가고요. 그래서 정치적 발언에 대해서 반대가 육십사 점 일 퍼센트가 반대한다라고 얘기하잖아요. 목회자님이, 그러니까 목사님들이 정치적 발언하는 거에 대해서도 이렇게 부정적이지만 교회를 정치적 활동의 도구로 사용하는 것은 더 부정적인 거라고 봐요, 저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오직 교회는 순수한 마음으로 가야죠. 뭘 얻으려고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음, 예배만 집중하기 위해서 가는 거고, 또 그곳을 가지고 또 봉사, 봉사, 아까 주차 봉사도 얘기했지만 봉사는 말 그대로 이제 헌신이에요, 헌신. 헌신이 뭐예요? 어떤 이익을 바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익을 바라지 않고 본인을 희생하는 거예요. 봉사로. 시간을 희생하거나 비용을 뭐 금전적으로 희생하거나 희생하는 거예요. 근데 그걸 하면서 자신의 정치적인 이런 뭐 활동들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저같이 생각하는 사람들한테는 상당히 좀 이렇게 피해를 주시는 거예요. 왜냐? 마음속에 안 좋은 생각이 들게 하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본인이 뭐 하고 안 하고를 뭐 제가 뭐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교회에서 얻은 개인정보를 가지고 정치활동에 이용하지 말고 교회에서 하는 봉사를 가지고 정치활동에 이용하지 말라는 거예요. 교회에서 장로님이든 어떤 뭐 집사님, 안수 집사님이든 그 연락처를 공유하는 거는 그 성도들을 관리해서 성장하게끔 하고 떠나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연락처를 주는 거지, 그 연락처를 본인의 목적성을 가지고 연락을 하라고 주는 게 아니에요.
본인이 직분자니까 더 잘할 거 아니에요. 저 같은 어? 서리 집사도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건 아닌 거예요. 봉사도 똑같고요. 봉사는 헌신의 마음을 가지고 하세요. 본인의 이득이 연결되어 있거나 할 때는 그 본인의 이득, 그 나타내는 것을 다 숨기고 오직 헌신으로 하셔야 돼요. 그렇게 하시면 저는 안 된다고 봐요. 이번 주일에서도 그 모습을 봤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하, 참. 이 문자예요, 문자. 지금 요, 요, 요 부분이, 요 부분이 지금 제가 지웠는데 하도 어이가 없어가지고. 연락이 올해 일월 삼십일 날 처음 이제 연락이 왔었어요. 뭐 명절 관련. 그러고 나서, 응? 사월 팔일 날 본인이 이제 어디 출마한다고 문자가 왔어요. 그래가지고 하도 제가 좀, 좀 이렇게 그래도 교회 직분자시기도 하고 같은 교회 다니는 사람 입장에서 싫은 소리를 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네, 그래서 저는 정중하게 문자를 보냈어요. 정치 관련 카톡은 보내지 말아달라고. 그때 본인이 알겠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잘 끝난 줄 알았는데 오늘 또 온 거예요. 오늘 뭐 선거 개소식 예배를 드린다고. 그러면 생각을 해보세요. 선거 개소, 개소식 예배를 드리는데 본인이 거기에 지금 정치적으로 정치적 활동의 일환이잖아요, 이게. 그럼 그거를 지금처럼 이렇게 교회 성도 연락처로 보내는 게 아니라, 응? 담임 목사님께 양해를 구해서 뭐 이런 뭐, 뭐 예배를 드린다 공지할 수 있죠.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교회 홈페이지를 통해서 공지를 한다거나 그랬으면 아무 문제가 없죠. 왜냐? 담임 목사님께서 동의하시는 거니까 전혀 문제가 없죠. 근데 그거를 굳이 이렇게 개인적으로, 응? 본인이 어? 알겠다고 보내지 않겠다고 해놓고 또 보내는 거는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제 연락처를 본인이 응? 직분자로서 알게 돼, 개인적으로 연락하는 사이가 아니잖아요.
응? 교회 지금 그 교구 관련해서 직분자로서 제 연락처를 알게 됐으면 제가 그렇게 얘기하면은 당연히 빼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왜냐? 제 개인정보니까요. 근데도 불구하고 또 보내고, 그리고 또 보내고 나서 <laughs> 이제 아예 답도 안 해요. 그래가지고 제가 전화를 한 거예요. 응? 이렇게 하는 건 아닌 것 같다고. 다른 분들도 안 좋게 얘기하, 얘기하시는 분들 제가 많이 봤으니까 그러지 말라고. 그리고 이렇게 하지 않아도 성도들 다 안다고, 출마하는 거. 응? 그럼 그거를 자연스럽게 아는 것과 이렇게, 응? 이익을 목적으로 인위적으로 아는 거는 기분 자체가 틀리죠. 아, 하여튼 그래서 오늘 기분이 영 안 좋았네요. 하, 하여튼 제발 좀, 어, 본인의 정치활동하고 뭐 다 할 수 있어요. 왜냐면 본인의 사적인 부분과 교회의 공적인 부분은 다른 거니까 사적인 부분은 당연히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거는 뭐 당연히 한다 그러면 응원할 수 있죠. 자연스럽게 알게 된다면. 근데 이렇게 뭐, 뭐 저만 이렇게 생각한 게 아니라 뭐 여러 명한테 제가 저도 들었지만 저뿐만 아니라 오히려 처음 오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더 안 좋게 보실 수도 있어요. 이런 부분들이. 왜냐? 아니 본인의 연락처를 개인의 사적인 걸로 활용을 하니까 그걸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제발 교회에서 교회 활동하시면서 뭐 정치인이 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제발 그런 교회 그런 개인정보, 성도 개인정보를 이용하지 마시고 그냥 자연스럽게, 응? 사적인 부분이니까 공적인 부분인 교회에서 인위적으로 자꾸 홍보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본인이 사적으로 열심히 하시면 다 알게 돼요. 교회라는 부분이 가정교회나 이런 걸로 다 연결이 되잖아요. 교구에서도 연결이 되고. 그러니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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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교회에 있는 개인정보나 이런 걸 활용하지 마시길 바랄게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제발. 예. 이상입니다.